네, 한 번쯤 부모님의 잠자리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잠버릇이 심해졌다면 파킨슨병과 치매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설다혜 기자입니다.
과격한 잠버릇 때문에 숙면이 어려운 렘수면 행동장애. 꿈을 꿀 때 근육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게 정상이지만 꿈에서 하는 행동을 실제로 옮기는 과잉 행동 증상입니다. 깊은 잠에 빠졌을 때 주로 발생하는 몽유병과는 다릅니다.
렘수면 행동장애는 렘수면 때 생기는 거고요. 몽유병은 그 삼 단계 수면, 깊은 잠을 잘 때 생기는 겁니다. 렘수면 행동장애 같은 경우는 보통 오십 대 중반 이후 육십 대에 많이 생기는 반면에 몽유병은 아시겠지만 어린애들 같은 경우 이제 많이 생기게 되죠.
이 같은 렘수면 행동장애는 퇴행성 뇌질환인 파킨슨병이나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국내 연구진이 렘수면 행동장애 환자를 십 년간 관찰한 결과 오 년이 지나자 환자의 십팔 퍼센트가량이 치매나 파킨슨병이 생겼고 육 년 후에는 삼십오 퍼센트, 십 년 후에는 오십 퍼센트가량이 치매나 파킨슨병이 진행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전혀 이 병은 어떤 스트레스나 성격과는 무관하다고 하는 거죠. 나이가 들면서 생기면서 특히 어떤 뇌의 퇴행성 변화와 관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어떤 그 인지기능의 저하라든지 파킨슨 질환 같은 게 잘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.
만약 육십 대가 넘어 악몽을 자주 꾸거나 수면 중 이상한 행동을 보인다면 전문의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. 또 렘수면 행동장애를 보인다면 약물 치료를 하고 이후에도 파킨슨병이나 치매로 발전하지 않도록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YTN 사이언스 설다혜입니다.